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가 이제 부등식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방정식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한번 쭉 공부를 했는데, 그럼 방정식과 부등식의 차이가 뭐냐면은, 방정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방정식이라는 거는 내가 참이 되는 무슨 값을 찾는 거야? X 값을 찾는 게 방정식이었잖아요. 그쵸? 참이 되는 x 값을 찾는 게 방정식이었어. 그러면은 부등식은 뭐냐면은, 부등식은 내가 찾고자 하는 어떤 x의 참이 되는 x의 범위를 찾는 거야. 범위를 찾는 거야. 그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범위를 찾으려면은 우리가 어디다가 수직선에 표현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겠죠. 범위가 나오는 거는 우리 수직선에다가 표현해서, 자, 우리가 그림을 그린 다음에 문제를 우리가 조금 더 분석을 하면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연립이라는 거는 뭐예요? 연립이라는 건 공통이야. 연립 방정식은 공통 해를 찾는 거고, 자, 이 연립 공통 x값, y값 찾는 거고, 자, 연립 부등식은 그럼 뭐예요? 공통 범위를 찾는 거겠지, 그치? 겹치는 범위, 공통 범위를 찾는 거예요. 자, 근데 요 내용은 이제 우리가 중학교 때 이제 다 했던 내용이, 1차식은 중학교 때 했던 내용이니까 쌤이 자, 몇 개 이제 풀면서 다시 한번, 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부등식을 풀 때 부등식의 성질을 있었죠? 뭐야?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해도 빼도 부등호의 방향은 안 바뀌어. 근데 바뀔 때가 있는데 뭐예요? 자, 음수를 곱할 때, 나눌 때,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야. 자, 그 내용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1번 기역을 찾을게요. 자, x는 왼쪽, 너 마이너스 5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5가 되면서 8. 자, 그럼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x는 2로 나눠주면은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고 x는 4보다 크죠? 자, 그럼 너를 어떻게 한다? 수직선에 표현하는 거야. 4보다 큰 거는 오른쪽으로 하는데, 여러분들 등호가 안 들어가면은 뻥 뚫려 있고 초과라고, 그쵸? 크다, 초과라고 했죠? 다음에 등호가 들어가는 거는 뭐 이하, 이상, 뭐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그런 표현이었잖아. 정확하게 우리가 해주고요. 다시 한번 큰 거는 오른쪽, 작은 거는 왼쪽으로 하는 거야. 등호가 들어갔으면은 우리가 이 부분에 색칠이 들어가고, 등호가 안 들어가면은 그쵸, 뚫려 있어서 그 범위는 안 들어가요. 그렇게 표현하는 거라 그랬죠. 다음에 자, 두 번째 거 x가 넘어가니까 빼기 x 빼기 2x. 자, 부등호는 가만히 있고요. 너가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3은 플러스고 6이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6이죠. 자, 그럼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이고요. 양변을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은 부등호 방향은 어떻게 되는 거야? 바뀌겠지. 그래서 얼마? 1보단 커요. x는 1보다 크거나 같아요. 자, 1보다 크거나 같아요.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지. 자, 그러면은 너는 자, 겹치는 범위가 뭐보다 두 개가 완전히 겹치는 거는 4보다 크죠. 그래서 x는 4보다 커요가 내가 찾는 범위가 돼요. 자, 중학교 때 거니까 여러분들 별로 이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자, 첫 번째 너도 2번도 마찬가지로 한번 같은 방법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X는 넘어가라. 아, 부호가 바뀌니까 2x가 되고 마이너스 6이 넘어가니까 부호가 바뀌면서 10이 되고요. 그럼 x는 2로 나눠주니까 5보다 작아야 되겠지. 아, x는 5보다 작아요. 자, x는 5보다 작아요. 다음 두 번째, 너는 얼마가 될까요? 넘어가니까 4x. 자, 넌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5에다가 플러스 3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8이죠. 4로 양변을 나눠주니까 x는 뭐보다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아요. 마이너스 2는 여기 있고, 자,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꽉 차 있으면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됐지? 자, 그럼 너는 뭐예요? 겹치는 범위가 요 범위예요. 아하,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x는 뭐보다는 5보다는 작아야 돼. 자, 내가 찾는 뭐야? 공통 범위예요. 기억나죠? 자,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요. 다음. 자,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를 찾아라. 이것도 뭐예요? 1차 부등식을 풀어라 그 소리야. 결국엔 1차 부등식을 풀어라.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위에 거 가로를 전개하니까 얼마예요? 다시 전개할게요. 4x 마이너스 3x 플러스 3 2x. 자, 밑에 거는 얼마야? 5x 마이너스 11 2x 플러스 2. 자, 위에 걸 정리하니까 x가 넘어가세요. 너는 플러스 x. 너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 그럼 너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로 나눠주면 부등호 바뀌면서 3보다 커야 되겠죠. X는 3보다 커야 된다. 다음에 너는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고 3x. 너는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고요? 11에다가 2 하니까 13. X는 3분의 13보단 작아야 돼요. 3분의 13보단 작아야 된다. 자, 그러면은 이 사이의 정수의 개수는 몇 개가 될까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X의 개수를 구하라. 너 뭐야? 3보다 크고 넌 얼마요? 4점 얼마죠? 그럼 들어가는 거는 누구? 4 하나밖에 없네요. 자, 몇 개요? 한 개가 정답이 되겠어요. 자, 다음에 밑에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결해 주시고요. 자, 또 마찬가지로 뭐 이거 뭐 다 중학교 때 했던 걸 다시 한번 복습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 주시고요.
우리가 좀 복잡한 식의 부등식은 똑같이 풀죠. 양변에 얼마? 10, 10 모든 덩어리에 10을 곱하니까 다시 한번 정리. 3에 2x-1, 12x- 플러스 10. 밑에다가는 양변에 뭐야? 덩어리가 두 개면은 가를 쳐주고 3하고 4하고 6하고의 최소공배수 12를 곱해주니까 너 12를 곱하고 12를 곱했더니 4에 x-1 마이너스 약분하니까 3에 x 플러스 1. 자, 넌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겠죠. 자, 그럼 너를 다시 한번 정리하니까 너는 얼마가 되고 6x 마이너스 3, 자, 12x 플러스 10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고요? 마이너스 6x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고요? 플러스 13이죠. 그럼 x는 마이너스 6으로 나눠주니까 부등호 바뀌면서 마이너스 6분의 13. 자, 그럼 너를 수직선에 표현하니까 마이너스 6분의 13보다는 어떻게 작거나 같아요. 자, 왼쪽으로 가면 되겠어. 자, 다음 너 분배하니까 얼마예요? 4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 네가 2보단 작거나 같아요. 너하고 너는 얼마가 되고 x. 자, 너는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고요? 7, 9. 그쵸? X는 9보다 작거나 같아요. 자, 그럼 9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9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이렇게 가는데 겹치는 거는 이 범위잖아. 그럼 여기서 가장 큰 정수니까 여러분들 가장 큰 정수는 너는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예요? 자, 2점 얼마죠? 그 말은 마이너스 2가 여기 있고 마이너스 3이 여기 있고 맞죠? 자, 그러면은 이 사이의 가장 큰 정수는 마이너스 얼마? 3이 정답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3. 자, 다음에 자, 요것도 한번 우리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A, B, C 세 개가 차례대로 나와 있는 거는 여러분들 자, A, B를 하고 B, C를 한 다음에 겹치는 범위를 찾으면 되죠. A가 B보다 자, 어떻게 작고 B가 C보다 작습니다. 두 개를 연립한 다음에 참여되는 X값 우리가 찾아내면 돼. X의 범위를 찾아내면 되겠어요. 자, 그럼 너하고 너 첫 번째 그대로 한번 다시 한번 써니까 5 빼기 4x 빼기 20 다음에 15 마이너스 10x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거 하니까 15 마이너스 10x 다음에 8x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은 x는 넘어오니까 얼마가 되고 6x가 되고요. 자, 다음에 마이너스 15가 넘어가니까 30이 되겠죠.
그치? 보이지? 그럼 x는 양변을 6으로 나눠주니까 x는 얼마보다는 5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어허, 5보단 작거나 같다. 자, 5보단 작거나 같습니다. 다음에 너하고 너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18x. 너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8. 그럼 마이너스 18로 나눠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면서 x는 뭐보다는 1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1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은 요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는 정수의 개수를 찾아냈으니까 1부터 2, 3, 4, 5 몇 개야? 5개가 정답이 되겠네요. 5개 정답. 자, 그쵸? A, B, C꼴 우리가 찾아내면 되고요. 자, 밑에 거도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다음. 자, 필수예제 5번. 자, 밑에 거 보니까 밑에 미지수가 있네요. 덩어리 두 개니까 가로치고. 근데 공통범위가 이렇게 나왔대. 아, 그럼 뭐야? 1차 부등식 풀어라 그 소리예요. 그럼 첫 번째 위에 거. 자, 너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고 2x 빼기 3x니까 빼기 x. 너 넘어가니까 빼기 3. x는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럼 3보다 작거나 같아요. 자, 넘어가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아, 쌤이 이거 봐봐. 지금 정신은 놓고 있잖아. 야, 마이너스로 나눠주면 당연히 뭐가 돼? 부등호 바뀌겠지. 그치? 그럼 3보다 크거나 같아요. 3보다 크거나 같아요. 두 번째, 밑에 거에 양변에 얼마 곱하니까 최소공배수 9를 다 곱하니까 너 9 곱하니까 뭐가 남아요? x-a가 남고요. 9 곱하니까 18이 되고요. 9 곱하니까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2가 살아있죠. 자, 그럼 너 풀어라. x-a 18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 자, 너가 넘어가니까 4x가 되고요. 너하고 넌 얼마야? 12 플러스 a. 그럼 x는 자, 4로 양변 나눠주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고 4분의 12 플러스 a가 되겠죠. 4분의 얼마? 12 플러스 a보단 작아야 되니까 왼쪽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면은 겹치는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그 범위가 또 주어졌어. 끝. 왜? 너하고 너하고 같으면 되니까 b는 얼마가 되고요? 3이 되고요. 바로. 자, 너하고 너하고 같으면 되니까 a는 얼마예요? a도 3이 되겠네요. 그래서 a, b 더하니까 6이 정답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별거 없지? 자, 우리 분수 있으면은 소수 있으면은 양변에 얼마? 자, 최소공배수나 10, 100, 1000을 곱해가지고 정수꼴로 만든 다음에 똑같이 우리가 이제 풀어주면 되겠어. 자, 다음 이제 조금 더 우리가 많이 연습을 했던 부분이에요. 이 부분도 중학교 2학년 때 우리가 똑같이 연습을 했었는데 해가 없다, 있다, 뭐 그거 무슨이 많다, 뭐 그런 표현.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해가 없다라는 거는 공통 범위가 없다라는 거잖아. 그치? 공통 범위가 없어요. 자, 위에 거 풀어주니까 제대로 나와 있는 거, 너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2x, 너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 그럼 x는 얼마보다는 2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자, x는 2보다 크거나 같다. 2보다 크거나 같고, 다음 두 번째, 너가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x는 2a 마이너스 4. 그치? 그건 난 작아야 되는 거야. 근데 해가 없대. 너는 작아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해가 없대. 아, 그러면은 자, 여기서 2a 마이너스는 자, 2보다 왼쪽에서 이렇게 존재하는 거야. 맞죠? 근데 a라는 거는 정해진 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움직여 봐야죠. 자, 잘 보세요. 너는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2의 자리에 가도 겹치는 범위가 있어 없어? 없지? 너 보세요. 자, 꽉 차 있고 꽉 차 있을 때만 겹치는 게 생기는 거야. 둘 중에 하나라도 자, 꽉 차 있는 게 없으면은 그 겹치는 거에서는 공통 범위가 없어요. 아, 그러면은 2a 마이너스 4 좀 헷갈릴 수가 있어. 2가 되거나 2가 되면 돼, 안 돼? 되죠? 2가 돼도 겹치는 게 없으니까 해가 없잖아. 그리고 그보다는 작아야 돼. 맞죠? 자, 그럼 넘어가니까 2a 넘어가서 6, a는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럼 내가 찾는 최대값은 a의 최대값은 3이 되겠네요. A의 최대값은 3. 자, 조금 헷갈린 부분이었고, 다음에 또 한번 볼까요? 다음. 자, 정수해가 나와 있다. 똑같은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 범위를 2학기 때 되면 이제 이 연습을 우리가 명제라는 거에서 많이 이제 하게 되는데, 다시 한번 연습을 하도록 합시다. 자, 이걸 공통 범위에 들어가는 정수가 2, 3, 4 세 개가 된대요. 그러면은 너 봐봐. 너 넘어가니까 2x 넘어가서 3이고요. x는 얼마? 2분의 3보단 크거나 같아요. 자, 그럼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 나온 거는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수직선에 표현을 하세요. 2분의 3보다는 크거나 같고, 자, 밑에 거, 위에 거에다가는 양변의 최소공배수 6을 곱해주는 거야. 아니잖아. 4도 있으니까 12를 곱해줘야죠. 12. 자, 그러면은 12 곱하니까 3x, 12 곱하니까 6, 12 곱하니까 4x, 12 곱하니까 마이너스 2a. 그치? 자, 그러면 x는 왼쪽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x, 넌 숫자는 오른쪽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로 나눠주니까 부등호 바뀌어야죠. 2a 플러스 6이 돼요.
자, 그러면은 보세요. 2a 플러스 6은 여러분들 요 사이에 지금 들어가는 게 2, 3, 4의 정수가 들어간 너는 1.5고 2, 3, 4, 5. 자, 이렇게 범위를 우리가 써주면은 2, 3, 4가 들어가야 된대. 그러면은 너는 어디에 있으면 될까요? 2, 3, 4를 포함하려면은 여기 있으면 되겠죠. 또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왼쪽 작은 거니까 왼쪽으로 가는 거야. 그쵸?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번 범위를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보세요. 2a 플러스 6은 여러분들 2a 플러스 6은 4의 자리에 가도 꽉 차 있으니까 2, 3, 4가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죠? 4가 돼도 되고 그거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야 돼. 다음에 너는 2a 플러스 6은 5 자리에 가면 돼, 안 돼? 안 되죠? 5 자리에 들어가면은 뭐가 돼? 2, 3, 4, 5까지가 포함되니까 2, 3, 4를 만족한다는 이 전제 조건에 위배가 된단 말이야. 아, 그래서 5보다는 무조건 왼쪽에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자, 여기까지 됐나요? 그리고 요거 이제 어떻게 풀어야 돼? 너 플러스 6을 없애려면 양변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을 하니까 마이너스 2, 너는 2a가 남고 마이너스 1. 그러면은 또 2로 양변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1, 그쵸? 자, a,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1보다는 커나갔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단 작아야 돼요. 자, 이런 범위가 우리가 찾는 범위가 되겠어요. 자, 우리 좀 전에 했던 문제하고 똑같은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자, 많이 연습을 해야 돼. 밑에 이제 연습을 통해 가지고, 예제를 통해 가지고, 많이 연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문장으로 돼 있는 거, 이것도 우리가 뭐 엄청나게 많이 연습했던 부분이니까, 자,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학생들에게 사과를 나눠준다. 뭐 우리가 의자 문제, 뭐 텐트 문제, 뭐 수학여행 가서 방 배치 문제 똑같은 거였죠. 자, 한 학생에게 3개씩 주면은 10개가 남는데, 아하, 그리고 봤더니, 자, 우리 학생의 수를 X라 그랬어. 학생의 수와 사과의 수를 구하라 했어요. 그러면은 3개씩 나눠줬더니 10개가 남았어. 그러면은 사과의 수는, 자, 얼마예요? 학생에게 3개씩 줬더니 X명이 있어. 10개가 남았으니까 사과의 수는 3x 플러스 10이야. 자, 10개가 남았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5개씩 나눠준대요. 그럼 맨 마지막 학생은 1개 이상 3개 미만의 사과를 받는데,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했냐면은, 자, 그림을 그리라 그랬잖아. 그림을 그리세요. 뭐냐면은 사람의 개수예요. X명, 그 전에는 x-1명, x-2명, x-3명, x-4명 쭉 될 거 아니야. 맞죠? 근데 얘를 몇 개씩 준다 그랬어? 10개씩 준대. 그럼 10개씩 앞에서부터 쭉 주기 시작하는 거야. 10개씩 주는 거야. 너도 10개야. 그리고 왔더니 맨 마지막 학생은 10개씩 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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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더니 맨 마지막 학생이 너는 얼마? 1개에서 3개, 1개 이상 3개 미만의 사과를 받는데, 그러면은 그 전, 마지막 전까지는 10개씩 받는 거죠?
그러면 사과의 개수는 x 빼기 1번째까지는 10개씩 받아야 돼요. x 빼기 1번째 학생까지는 10개씩 받아야 되고 맨 끝에가 뭐가 되는 거야? 한 개 이상, 이 개수는 한 개 이상, 몇 개 미만, 3개 미만이 되는 거야. 맨 마지막이 한 개 이상, 3개 미만이 되는 거야. 아, 요걸 풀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식이 나왔으니까 선생님이 한번 풀어볼게요. 10x 마이너스 10에다가 플러스 1하니까 9. 자, A, B, C 꼴이니까요. 3x 플러스 10이 되고요. 두 번째, 3x 플러스 10은 자, 또 너는 얼마가 되는 거야? 10x 마이너스 10에다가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7이죠? 자, 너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고 7x 19. 그럼 x는 얼마보다는 7분의 19보단 작거나 같아요. 자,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7x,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고 마이너스 17. 그럼 x는 얼마보다는 7분의 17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자, 그러면은 사과의 개수를 구하라. 자, 씀이 7, 2, 14, 7분의 19, 7분의 7, 3, 21. 자, 넘어가니까 17, 7x. 아, 선생님이 지금 완전히 이상한 짓 했네요. 왜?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월요일 아침이라 선생님이 정신 나갔나 봐. 5개씩 나눠준대. 아이고, 그럼 네가 5개란 소리잖아. 이 멍청한 선생님. 그렇죠? 5개란 소리예요. 자, 미안하고 다시 한번 선생님이 풀어주니까 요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자, 정신 나간 선생님, 그치? 자, 다시 한번 너를 다시 한번 10개씩이 아니고 5개씩이래. 5개씩. 문제 좀 잘 좀 읽어라. 자, 5개씩. 그러면은 너도 5개, 너 5개, 계속 5개씩 준다는 소리야. 5개씩 줬더니 마찬가지로 맨 끝에가 1개 이상 3개 미만이고, 자, 그 전에가 얼마가 되는 거야? 5개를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맨 마지막에 전 학생이 5개씩 받는다. 그리고 1개 이상 3개 미만이에요. 그럼 너를 다시 풀어주니까 5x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4, 너는 3x 플러스 10. 자, 다시 한번 3x 플러스 10, 너는 얼마가 되는 거야? 5x 마이너스 5에다가 마이너스 2. 자, 너는 또 안 들어가잖아. 에이, 지저분하네. 그치? 자, 그럼 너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넘어갔더니, 자, 2x 얼마? 14. x는 7보다 작거나 같아요. 7보다 작거나 같아요. 수직선의 표현. 두 번째, 너 넘어가고 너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 x는 뭐보다는 6보다는 커요. 6보다는 커요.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가는 거는 누구예요? 이 사이에 들어가는 정수. 사람 수니까 정수가 나와야죠. 7. 자, 내가 찾는 명수는 7명이고, 사과수는 여기다 7 집어넣었더니 얼마야? 3, 7에 21에다가 10 더하니까 31개가 사과의 개수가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기억나죠? 선생님이 좀 멍청한 짓 했는데 여러분들 잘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고요. 자, 다음에 소녹물. 자, 요것도 우리가 이제 많이 풀었던 거죠. 소금의 농도에 관한 문제. 자, 농도는 여러분들 우리가 공식을 써야죠. 소금의 양은 농도 곱하기 소금물. 농도는 퍼센트죠. 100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자, 문제가 뭐냐면은 8%의 소금물 300g 있어서 그림을 그릴게요. 자, 8% 100개 중에 소금의 양이 8 정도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자, 300g이 있었고, 자, 여기다가 뭐를 집어넣는데 14%의 소금물, 14%의 소금물을 섞어 몇 g을? Xg을. 그래서 뭘 만든대요? 얼마 이상 얼마? 9에서 11 이하의, 그쵸? 소금을 만든대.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 두 개를 섞어놨더니 9%. 물의 양은 얼마야? 두 개 합치니까 300 더하기 X가 되겠지. 몇 프로? 11%. 넌 얼마? 300 더하기 X가 돼요. 그럼 이거의 소금의 양은 얼마가 되고요? 100분의 소금의 양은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니까 농도 퍼센트는 100개가 기준이니까 100분의 9 곱하기 소금물은 100 더하기 X, 300 더하기 X. 자, 넌 얼마가 되는 거야? 100분의 8. 이거의 소금의 양은 농도 곱하기 소금물. 자, 플러스 100분의 14 곱하기 소금물 X. 다음에 너가 뭐? 그렇죠. 100분의 이거의 소금의 양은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니까 300 더하기 X가 되겠죠. 자, 양변에 뭘 곱하니까 100 곱하고 100 곱하고 100 곱하고 100 곱했더니 넌 얼마가 되고 2700 플러스 9x. 넌 얼마예요? 38에 2400 플러스 14x. 넌 얼마예요? 없어지니까 3300 플러스 11x가 되겠지. 자, 내가 찾는 거는 이 x의 범위를 찾는 거니까 너도 어떻게 해요? 요거 이렇게 한 개, 한 개, 두 개를 연립을 하면 되겠죠. 자, 바로 한번 해보자. 너가 넘어가니까 빼기 5x 위에 거는, 그쵸? 네가 넘어가니까 빼기 얼마예요? 300이죠? 그럼 x는 얼마? 605, 6에 30이니까 60보다는 크거 나왔죠? 60보다는 커 나왔고. 자, 다음 두 번째. 너 풀어주니까 얼마야? 11x가 넘어오니까 얼마가 되고요? 3x. 자, 네가 넘어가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600에다 900이죠? 900. 900.
자, x는 그럼 얼마가 돼요? x는 300이 되겠네요. 300. 아하, 그럼 소금물의 범위는 얼마에서 얼마? 69g에서 x는 얼마? 300g. 자, 여기까지가 내가 찾는 범위가 되겠네요. 소금의 양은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고 그림을 그리세요. 원래는 8%의 소금물이 이렇게 있었는데 14%의 소금물을 넣었대. 두 개를 합쳤어. 그랬더니 농도가 9% 이상 11% 이하가 된대요. 자, 그래서 요 공식을 써놓고 하나씩 우리가 정리해 주면 되겠어요. 자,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한번 우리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한번 다른 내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